네, 반갑습니다. HR레시피 정셰프.
복셰프입니다.
아우, 복셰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선선한데, 자, 준비하신 주제 어떤 겁니까?
자, 오늘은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 생뚱맞게 또 퀴즈를 준비하셨어요. 재미없게.
자, 이 기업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자, 첫 번째, 맥도날드.
햄버거.
두 번째, KPMG.
KPMG? 네, 네.
세 번째, 딜로이트.
딜로이트.
네 번째, 시스코.
시스코.
자, 이 기업의 공통점이 뭘까요?
아니, 무슨 햄버거부터 뭐 IT 회사, 뭐 컨설팅 회사 다 나오는데.
네. <laughs> 아, 안타깝습니다.
외국계 회사.
예.
네.
그러면 힌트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자, CEO 들어보셨죠?
CEO 알죠?
예.
CEO 아니십니까? CEO.
<laughs> 예. 그렇다면 CPO는 들어보셨나요?
CPO. CPO. 뭐 피자 officer 이런 건가요?
네. <laughs> 네, 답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이 기업들이 목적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들이에요.
목적 경영이다.
네.
뭔가 purpose 이런 것 같은데.
그래서 맞습니다.
네.
CPO는요, Chief Purpose Officer라고 해서 목적 담당 임원이에요.
네. 목적 담당 임원.
예. 그리고 이와 연결돼서 PD라는 부서가 생겼는데,
뭐, PD면 영상 제작하고 이런 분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개념과는 달리 Purpose Department라고 해서 목적 부서.
네. 목적 부서? 와.
예를 들어서 기획부서, 인사부서처럼 목적 부서를 신설한 그런 기업이에요.
네. 뭐, 실제 이 네 기업이 그런 걸 했단 말입니까?
예, CPO와 PD라는 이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 목적 경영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좋습니다. CPO, PD. 굉장히 낯선 이제 단어인데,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기업이 이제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조직이죠, 사실은.
원래는 그렇죠.
예, 그런데 사실 2019년에 미국의 BRT라고 Business Round Table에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전경련 같은 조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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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CEO 모임인데 이제 목적 선언문을 발표를 했죠.
네.
그래서 네, 그 목적 선언문에서 목적을 실현함으로써 이윤이 따라오게 한다.
BRT에서, 네. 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윤을 먼저 내세우는 게 아니라, 목적을 달성하는 게 우선이다.
그렇죠. 네. 기업이 바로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이 항상 우선돼야 되는 것이지 이윤이 우선돼서는 곤란하다라는 것을 미국 기업이 이제 선언을 한 거예요.
네. 네. 오,
참 굉장히 이건 충격적인 일이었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이런 변화들이 연결되고 있는데, 말씀드린 이런 맥도날드, KPMG, 딜로이트, 시스코 같은 기업이 바로 CPO를 신설하고 PD라는 부서를 신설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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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목적 경영과 관련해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좀 더 해보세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 중에 SAS라는 기업이 있고요.
네.
파타고니아라는 기업이 있어요.
네.
자, 이런 기업들을 보게 되면요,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네. 네.
바로 그 기업의 사명이에요.
네.
우리가 왜 존재하냐, 이것을 먼저 규명하고 그리고서 일터에서 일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네. 네. 네.
파타고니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등산용품 회사로 알고 있지만 이 지구의 환경을 위해서 일한다라는 아주 그 사명을 가지고 있죠.
네. 네. 음, 그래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목적 기업들이 이제 점점 주목받고 있고 오히려 그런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현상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자, 그래서 이 PD와 이런 CPO의 역할이 뭘까요?
역할? 기업의 목적을 규명해주고 그것이 조직 각 곳곳에 스며들게 하는 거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목적 담당 임원은 조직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는 거예요.
네. 네.
조직의 사명과 비전, 예, 미션과 비전을, 사명은 기업의 존재 이유죠.
음, 그쵸.
비전은 꿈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것을 명확히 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팀으로는 어려우니까 이제 PD라는 Purpose Department가 신설이 되는 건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항상 강조드렸던 그 성과 책임이 나오는 거죠.
음, 그렇죠. 음, 네. 아, 직무의 목적.
그렇죠.
아,
직무의 목적을 우리는 accountability라고 해서 성과 책임이라고 말하는데, 모든 직무는 성과를 창출할 책임이 있는데 그 성과를 창출할 책임이 무언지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죠. 야근도 열심히 하고 시킨 일 많이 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일을 하는 게 아니죠.
네. 네네.
예, 그 일이 성과를 창출할 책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조직들이 지금 모르고 일하고 있다.
네. 음,
그렇다면 그 성과 책임을 규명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그것을 조직 내에 인식하도록, 예, 그것을 체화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중요한 말씀인데, 자, 그 목적 경영과 관련해서 뭐 특이한 점이 워라벨 정책을 폐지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네. 음.
목적 경영 부서가 하는 첫 번째 업무가 바로 워라벨 정책의 폐지인데,
아니, 워라벨은 좋은 거 아니에요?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죠.
네, 네.
근데 워라벨의 개념은 워크와 라이프를 분리하는 거죠.
좀 쉽게 말하면?
일과 삶을 분리하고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춰라는 게 워라벨인데 지금 목적 경영의 관점에서 보면 온전히 자신이 이 일에 들어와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종업원을 일과 가정으로 분절시키는 관점에서 벗어나서 한 시간을 일하더라도 쪼개지지 않는 온전한 자신이 일터로 와야 된다.
음, 음.
이런 관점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일은 일이고 가정은 가정이고 내 개인 삶은 개인 삶이고 그러니까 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직장에서도 내가 삶의 의미를 찾아야 되고 그러니까 일의 의미를 찾는 것이 그 사람의 행복을 돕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설명을 잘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워라벨 말고 진짜 뭐 워크 라이프 하모니 같은 개념이 얘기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요즘 그런 개념도 등장했잖아요.
네네.
워크와 라이프가 조화를 이뤄야 된다.
음, 음,
근데 그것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완전히 넘어서는.
목적 경영이라는 것이 퇴근하고 일 생각 안 하나요?
퇴근하고 일 생각하죠. 대표님이 지금 옆에 계신데 어떻게 제가 생각 안 한다고 하겠습니까?
<laughs> 네. 저는 퇴근하고도 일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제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질 않아요.
네. 음,
그게 물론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그것을 의도적으로 단절해야 된다라고 보는 관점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생각해야 되는 주제로 등장한 것이죠.
음, 네. 네. 어떤 의미인지 알겠네요.
그래서 이런 워라벨 폐지와 함께 이야기한 것이 우리 직원들에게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말고 회사를 이용해서 자신의 성공을 최대한 증명해 보세요라는 이런 관점이 이제 등장한 거죠.
네. 네. 음,
회사를 이용해서 당신이 성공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그 개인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다.
그렇죠.
이제 그런 관점이네요.
네.
그럼 파타고니아 다니면 좋겠네요.
<laughs> 저도 한번 다녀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저도 제품은 하나도 산 적이 없는데 네, 관심 좀 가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CPO, PD라는 개념을 통해서 목적 경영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자, 우리 좀 더 기업들이 목적 중심의 경영, 또 성과 책임 중심의 일관리가 됐으면 하는 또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